이제 거기로부터 이제 파생되어지는 일련의 행위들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이제 소비 행위가 일어나죠.
네.
그렇죠.
그래서 결제 업체들, 네,
아, 그
아,
결제 업체가, 네, 그래서 NHN 사이버 결제, 네,
생각을 못했네.
네.
대표적이죠.
안녕하세요. 보라보라입니다.
안녕하세요, 미정입니다. 오늘 굉장히
오늘 오신,
네, 아, 고맙습니다.
핸섬하시고 실물 뵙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제 박찬일
네.
네,
저자님 한번 모셨는데요. 이제 카페에서 중천이라는 닉네임으로 또 유명하신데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아, 어떻게 소개를 드려야 될까요?
네.
저는 이제 막 50대 중반을 이제 달려가고 있는 <laughs> 중년의 남성이고요. 지금 현재 주식 투자는 약 한 10년 정도 경험을 지금 갖고 있고요. 그래서 기존에 다니던 직장을 이제 그만두고 본격적으로 이제 전업을 좀 해보자. 이제 주식에 좀 즐거움을 느껴서 이렇게 전업에 들어온 지 약 6년 차입니다. 지금 현재는 그 네이버에 그 카페가 있는데요.
네.
네.
가치 투자 플랫폼이라고 해서 이제 그 카페를 운영하는 지금 카페 지기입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는 이제 그 기업의 재무제표를 담은 이제 엑셀 파일이 있는데요.
아, 네.
그거 역시도 제가 만든 겁니다. 그래서 그 주식을 투자하시는 분들이 기업의 가치를 평가하기 위해서는 이제 재무제표를 봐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사업보고서나 뭐 이런 네이버 증권이나 이런 어떤 쉽게 접할 수 있는 곳에 보시면 재무제표를 이렇게 한 군데 모아서 보기 어렵습니다.
네. 네. 아, 맞아요.
그래서 그것을 이제 한 군데 모아서 이렇게 차트로 이렇게 시각화해서 볼 수 있게 만들어 놓은 파일을 그 카페를 통해서 이제 회원분들과 소통하고 있는 이제 그렇게 하고
아,
와.
있습니다.
19년도에 이 정도의 책을 내시려고 하면 아까 14년도에 이제 퇴사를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네네네.
이건 굉장히 진짜 정말,
그쵸.
아, 네네네.
빠른 시간 내에.
저는 제가 지금부터 5년 공부해도 이런 책 못 낼 것 같거든요.
아, <laughs> 요즘 이렇게 특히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에 제가 직장 다니면서 가장 느꼈던 어려움이 주식 투자를 하려고 어떤 책을 만약에 샀어요. 그래서 이걸 사가지고 제가 휴일날 이거 본단 말이죠. 그리고 또 회사 끝나고 와서 이렇게 조금 이렇게 보려고 하면 그 아이도 있고 또 집안일도 해야 되고 그러면 이게 휴일날 봤던 것이 직장생활 좀 하고 나면 다시 원점이 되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네.
그 1년을 그렇게 해도 원점이 되더라는 거죠.
맞아요. 항상 백지가 돼버려요.
네, 네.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전업에 들어와서는 그걸 좀 더 이제 깊이 있게 하나의 분야에 이렇게 집중하는 게 좀 가능했고요. 근데 이제 이 책이 나오게 된 거는 이제 제가 이제 기업을 분석할 때 주로 이제 재무제표나 이런 어떤 사업보고서를 위주로 보고 이렇게 투자를 합니다.
네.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 사업보고서를 보다 보니까 기업마다의 어떤 업종으로 분류되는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이것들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이걸 전체적으로 내가 보기 쉽게 업종으로 좀 분류해 보면 좋지 않을까?
네.
근데 이제 시중에 나와 있는 업종 분류들은 뭐 일례로 이런 거예요.
음,
IT 아니면 뭐 상업 서비스.
네.
상업 서비스 하면 뭔지 감이 안 오잖아요.
상업 서비스요? 뭐 택배인가?
서비스가 뭘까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런 어떤 좀 알 수 없는 그러한 방식의 분류들을 내가 어차피 평생 하는 거라면 좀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의 기업들을 이렇게 업종으로 한번 분류해 볼까 해서 시작했던 것이 하다 하다 보니까 이제 2,100여 개의 기업들을 사업보고서를 다 보게 된 거예요.
네. 음, 네. 네.
아, 그걸 다 보셨다고요?
와,
네, 거의 다 봤습니다. 예.
아, 그러면 여기에 아까 이제 25개 업종으로 나누셨다고 하셨는데,
와, 네.
네네네.
음,
그러면 그 나누는 기준이 그 우리 전문가님 본인만의 어떤 기준인가요?
네.
아니면 이게 뭐 시장에서 그냥 뭐라고?
아, 시장에서의 이렇게 업종 분류의 기준들은 아주 많습니다. 일례로 이제 이 재무제표를 제공하는 그 FN가이드라고 하는 기업이 있는데요.
네. 네, 네,
네.
그 FN가이드에서 이렇게 제공해주는 그 들어가서 보면 업종 분류의 그 방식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네.
저는 이제 주식 투자를 하다 보니까 기업을 볼 때에 제일 첫 번째에 가장 순수하게 다가오는 그 재무가 무엇일까 봤더니 매출액이더라고요.
아,
기업이 어떤 물건을 팔아서 이익을 남기는 거니까 제일 첫 번째 물건을 팔았을 때 나타나는 것이 매출액이잖아요.
네.
그래서 그 가장 순수한 지표이다 싶어서 매출액이 가장 큰 쪽으로 업종으로 연결을 시키면 그 기업이 해당하고 있는 산업으로 정확하게 연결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네, 맞아요. 음, 음, 아,
그리고 이제 각 기업마다 이 사업이 여러 개를 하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그 중에서 가장 크게 하고 있는 행위, 뭐 일례로 LG화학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 석유화학 부문이 지금 현재 46% 정도 되거든요.
네. 아,
예, 그러니까 제일 많은 거예요. 그래서 화학 쪽으로 일단은 그쪽으로 편입을 하고, 그 다음 두 번째로 이제 전기차 쪽으로 연결을 하고 이런 방식으로 분류한 겁니다.
네. 아,
주식은 공부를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 진짜 공부를 하려면 근데 원래 이제 전체적인 그림을 좀 봐야지 이제 이게 쏙쏙 들어오잖아요.
아, 당연히 해야 됩니다. 네. 네. 네네네. 네.
근데 이 책을 보니까 진짜 나무를 보는 게 아니라 숲을 볼 수 있는 딱 그런 눈을 주는 것 같아요.
네. 기존에 이제 그 뭐 시중에 나와 있는 책 중에 뭐 업계 지도라든가 뭐 이런 어떤 유사한 책들이 있긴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그런 책들에서는 보통은 이제 표 형식으로 해서 이렇게 한쪽에는 업종으로 하고 한쪽으로는 이제 기업을 이렇게 그냥 나열해주는 형식이다 보니까 분류의 방식은 똑같이 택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기업이 시각화로 안 다가오는 거죠.
아, 네, 맞아요. 음, 음, 맞아요.
직관적이지가 않다 보니까.
네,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이 마인드맵이라는 걸 이렇게 접하고 보니까 너무 이게 직관적이더라고요.
네, 음, 음,
그래서 이것을 이제 이 마인드맵을 통해서 한번 나눠보자 해서 좀 시도를 해본 것이고요.
네,
2019년도에도 25개 업종이었고 이번에도 25개 업종이었는데 2019년도와는 약간 다르게 좀 변화된 업종은 있습니다.
음,
근데 이제 요 안에 들어가서 보시면 각각의 업종마다 크게 두 가지의 특성을 갖고 있어요.
네. 아,
그러니까 그 어떤 업종은 공급사슬에서 흔히 value chain이라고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원재료에서부터 제품까지 연결되어지는 어떤 중간에 어떤 이렇게 연결고리에서 형성되어지는 업종이 있는가 하면 어떤 독립적인 사업 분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뭐 대표적으로 어떤 그 방송 쪽이나 이런 데 보시면 그 TV를 하는 데가 있고, 그다음에 영화를 하는 데가 있고, 뭐 이렇게 분야가 다양하잖아요.
음, 네, 아, 네.
연예기획사도 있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의 엔터라고 하는 특성으로 묶을 수 있잖아요.
네네네.
네.
네, 아,
그래서 그렇게 묶은 게 사업 분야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두 가지 특성으로 좀 형성이 돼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제 제가 이제 이렇게 두 가지 특성으로 분류해서 실은 것이고요.
네. 네.
그 가운데서 이제 공급사슬의 어떤 특성을 지니는 업종이 지금 여기 보여드린 바와 같이 반도체라든가 화학이라든가 이 두 개가 대표적인 업종으로 들 수 있겠고, 사업 분야로 이제 연결된 것들이 뭐 금융 같은 것도 그렇죠.
네. 음, 네. 네.
은행, 증권, 보험, 리츠 이렇게 독립적인 사업인데 금융으로
음.
연결,
보잖아요. 네, 이제 그렇게 분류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제가 이제 그 만든 Valuetool에는 이제 이건 가치투자 플랫폼에서 이제 제가 일정 아주 뭐 소량의 <laughs> 그 유료 회비를 받고 이제 운영하고 있는데요.
네. 네.
이제 1년에 10만 원 받고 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사례를 들어서 이제 설명을 드리면, 전기차를 만약에 예를 들었을 때 전기차가 이제 크게 이제 배터리 제조사도 있고 배터리 소재사도 있고 장비사도 있고 이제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이제 이것들을 이제 그 막연하게 모든 기업들을 다 동등하게 비교하면 안 되잖아요.
아, 그렇죠.
네.
동등한 사업을 하는 기업들끼리 매출액 규모도 좀 비교해보고 이익 수준도 좀 비교해보고 이익률 수준도 비교해보고 이제 같은 분야에 있는 기업끼리 비교를 해야 되는데요.
네.
이제 그러한 것들을 용이하게 할 수 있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이제 이렇게 지금 제 밸류트리에는 업종 지도에 들어있는 25개의 업종과 109개의 섹터로 분류되어 있는 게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 어,
2100여 개의 상장 기업들을 그렇게 업종 분류화해서 이제 분류가 되어 있고요.
네.
그래서 자동차 분야에서 전기차 기업을 보고 싶다 하시면 그걸 선택을 하면 이제 쭉 이렇게 나열이 되어서 나옵니다.
와, 저건 그럼 일일이 다 만드신 거예요?
이제 제가 이제 일정 정도의 재무제표를 기반으로 해서 이것을 프로그램화해서
아,
와,
이제 나타난 거기 때문에 그걸 선택을 하시면 거기에 해당되는 기업들이 시가총액 순으로 쭉 나열이 됩니다.
네.
또 이제 포스코케미칼이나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는 같은 양극재 이제 하는 음극재도 하고 있고 이런데, 이제 그런 기업들에 대해서 PER를 보시면 PER가 포스코케미칼은 뭐 33 이렇게 나오고 에코프로비엠은 16 이렇게 나오고 PBR은 1.88, 3.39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네. 네.
이제 요렇게 이제 그걸 보면서 아, 이 기업이 어떤 기업보다 상대적으로 싼지 비싼지 이렇게 비교해서 보실 수 있고요.
네네. 어, 이런 게 진짜 필요했던 것 같아요.
네, 이제 이렇게 보고 이제 이걸 이제 더 압축을 해서 이제 만약에 제조사 가운데에서 이제 LG화학, 삼성 SDI, SK이노베이션이 배터리 제조사 경쟁 기업들이잖아요.
네. 네.
이 기업들을 가지고서 이제 같이 비교해 보는 거죠. 이렇게 해서 주가 수준은 어떠한지, 그리고 매출액 규모는 어떠한지. 왜냐하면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게 첫 번째가 매출액이라고 했거든요.
네.
어느 정도의 매출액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매출액이 아무래도 큰 기업이 아무래도 좀 더,
그렇죠.
네.
예.
안전.
LG화학이 제일 큰 기업이에요. 지금 SK이노베이션은 지금 매출액이 굉장히 더 크게 나타나는데 여기는 화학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LG화학도 화학이 있긴 하지만 SK이노베이션은 화학도 있고 SK하이닉스,
네. 네. 아,
아, 다 포함되어
반도체 뭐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네.
있구나.
네, 아무래도 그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 네.
커지는 거죠.
근데 이제 요렇게 해서 매출액의 어떤 수준들을 비교해 봄으로 해서 이제 그런 이점들이 있습니다.
네.
만약에 양극재다 하면 에코프로비엠과 L&F와 코스모 신소재가 경쟁 기업이거든요. 그래서 매출액을 비교해 보니까 에코프로비엠이 넘버원 기업이잖아요.
네.
걔는 이 성장률이 장난 아닌데요?
네네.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10년치 매출액이에요. 그 10년치 매출액의 추이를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과거에 어떻게 해왔는지, 지금 성장하고 있는지.
음.
이렇게 보면 누구를 사야 할지
바로, 예,
보이네요.
예, 대충 알 것
직관적으로.
네,
같아요.
이게 그림으로 이렇게 딱 보이니까 직관적으로.
네. 이게 이제 이익률에서도 이제 그 밑에 지금 제가 캡처는 안 했지만 이익률도 비교할 수 있게 그게 있습니다.
네.
이렇게 봤을 때 내가 어떤 기업을 선택할지에 대한 어떤 여기까지 진입하기가 사실은 일반 직장인들이 내가 사업보고서를 찾아서 10년치를 이렇게 모아서 그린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예,
그렇죠.
작업이거든요.
그리고 또
불가능합니다, 사실.
네.
그거를 또 비교한다는 건 정말 쉽지 않은
네네네. 네.
그러니까 또 중요한 게 누구랑 누구를 비교해야 되는지도
네네네네.
그거부터
몰라요.
네.
모르겠어요.
예.
그래서 이제 제가 하고 있는 게 이제 제가 이제 전업하고서 만들어낸 성과물이 Valuetool과 업종지도거든요. 그러니까 제 투자를 효율적이고 좀 빠르게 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것이기 때문에 두 가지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지는 것이고 현재도 제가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아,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만들었지만 다른 사람도 같이 쓰니까 좋을 것 같아요.
네, 결과적으로는 지금 이렇게 대중에게
예.
네.
공개되어진 상품이 됐는데요.
네.
저로서는 굉장히 기쁜 일이고, <laughs> 이제 책에 이제 썼듯이 처음 시작은 진짜 미미했는데 정말로 창대한 결과가 된 거죠, 저한테는.
<laughs> 네, 그럼요. 네. <laughs> 네. 혼자만 알고 싶을 수도 있는데 이걸 이렇게 널리 알려주신 <laughs> 홍익인간 정신으로.
네, 네,
그리고 또 이제 책 그 초미에 보면은 앞부분에 보면은 어떤 거부터 공부를 해야 될지조차 모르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셨는데 정말 와닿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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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지금 이제 뭘 봐야 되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엔터와 그다음에 반도체.
음,
반도체는 제가 볼 땐 올해 굉장히 이렇게 관심 두고 계시지 않으면 올해 계속 이렇게 좌절감에 빠지실 거예요.
네.
왜냐하면 올해 내내 우리나라의 주요 기사에 항상 핫라인을
음.
네.
반도체가 항상 차지하게 될 거라고 저는 그렇게 확신하고 있어요. 이 반도체를 설명을 드려보면 이제 반도체가 이제 좀 어렵긴 합니다. 이게 좀 분야가 좀 많기도 하고 공정 자체도 복잡하기도 한데요.
네.
근데 이제 이 반도체가 올해 너무 워낙에 좀 좋기도 하기 때문에 그 가운데에서 아직 덜 오른 종목을 찾아서 이렇게 들어가서 보시는 것도 괜찮은 분야 중에 하나다 좀 생각하거든요.
네. 아, 네. 그래서 방법 중에.
그럼 제가 궁금한 게 덜 올랐다는 기준은 뭘까요?
저는 제가 이제 주로 많이 보는 지표가 이제 PBR 지표를 많이 봅니다.
아,
PBR이 물론 높다고 해서 고평가된 건 아니고요.
네.
낮다고 해서 저평가된 건 아닌데 통상적으로 이제 일반인들이 이해하실 때에 PBR 1보다 적은 기업들은 조금 덜 올랐다.
음,
이렇게 인식의 경향들이 있고요.
음,
1보다 높다 하면 좀 비싸다. 이렇게 판단하는 경향이 있긴 있습니다.
네.
네.
PBR이 정확히 어떤 건지 한번.
자본에 대비해서 그 기업의 가격을 매긴 수치예요.
네.
그러니까
음,
아, 전체?
밑에 분모에 자본 총계가 들어가고요.
음.
네.
분자에 시가총액이 들어갑니다.
시가총액. 아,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이제 만약에 자본이 1,000억인 기업이 현재 시가총액이 1,000억이다 하면 딱 그 자본 금액만큼 팔리는 거죠.
음, 음.
그래서 PBR이 높은 기업들은 그만큼 좀 이렇게 수익성도 좋고 그러니까 이 수요자들로부터 인기가 좋은.
네, 네, 네. 네.
시장에서 어쨌든 가치를
아, 전체적으로.
네, 그렇죠. 네.
평가받는데 좀 잘 평가를 받는 회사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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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런 것도 다른 기업들하고 서로 비교해 볼 수
네, 네.
그렇지, 이게 value chain에 같은 레벨에 있는 회사끼리
있게끔.
예.
비교해 보면 되겠네요.
예, 그러면 되죠. 근데 이제 그것을 이제 제가 이제 그 Valuetool에 보시면 아까 그 세계 기업들로 비교하듯이 이제 그런 방식으로 이제 비교해 들어가서 보시면 됩니다.
네, 네,
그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정 자체가 좀 어렵기는 한데 이제 만약 이 분야에 이제 공부를 하신다 하시면 이제 요걸 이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삼성전자나 삼성 디스플레이, 뭐 LG 디스플레이, SK하이닉스에서 운영하는 블로그가 있어요.
네, 네, 네.
그 블로그에 들어가서 보시면 설명을 굉장히 쉽게 잘해주세요.
아,
그 블로그에 들어가서 보시면.
아,
그래서 거기에서 이렇게 전공정이나 후공정에 대한 공부들을 한번, 글들을 한번 읽어보시면 대충의 윤곽을 잡으실 수 있어요.
네.
네, 그렇게 잡으시고 공정에 어디가 좀 중요한지 이런 것들을 좀 판단해 보실 수 있고요.
오, 네. 아,
거기에 들어가는 뭐 장비와 소재가 어떤 건지를 좀 이렇게 판단해 보실 수 있고, 이제 그걸 보시고 나면 이제 여기에 이제 마인드맵에 들어있는 업종지도에 들어있는 이 공정별로 들어가 있는 이 기업들의 그 소재나 이런 것들이 어디에 쓰이는 거구나라는 게 좀 이해를 하실 수 있어요.
네. 아, 너무 어렵 네. 음, 네.
이게 어떻게 보면 되게 어려운 분야를 좀 소개를 드렸는데, 지금 방금 생각난 분야가 건설 건자재 업종입니다.
네.
아, 잠깐만요.
음,
건설은 사실 좀 한물, 죄송합니다. 우리 건설업계 계신 분들.
아, 네.
예. 약간 그런 이미지가 좀 있는데, 아, 네.
네, 가치주의 영역으로 이게 좀 얘기가 되고 있는데, 근데 올해 같은 경우 정부에서 정책 전환이 나타나고 있죠.
네. 지원 얼마 전에 있었죠.
그
음,
네.
주택의 어떤 공급량을 획기적으로 늘리겠다.
아, 맞아요.
네.
용적률 빡 올리면서, 예.
네네네.
공공.
그러니까 기존의 어떤 그 어떤 규제로 이제 되지 않으니까 이제 결국에는 핵심은 공급량이 아닌가라는 걸 이제 그 주목하면서 주택 공급량을 좀 늘리겠다 이런 방식으로 좀 전환이 되고 있고요.
네. 네. 최근에. 네.
그래서 요즘에 그 건설과 건자재 업종 그 분야의 기업들의 주가도 서서히 예, 움직이고 있습니다.
올려, 컴퓨터가,
네, 올해 좀 주목해 봐야 될 분야고요.
음,
그래서 그 건설에서도 이제 대형 건설사도 있고요.
네.
그다음에 중형 건설사도 있고 지방에서 주력을 하고 있는 건설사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어떤 차이를 나타내는 것들을 이제
음,
네.
업종지도에서 이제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고요.
아,
음,
그래서 이제 그것과 함께 이제 건자재 쪽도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하면 주택을 짓기 시작하면 이 건설업체들은 분양을 해서 최종적으로 완공이 되어야만 이게 차례차례 인식이 되잖아요.
이제,
네.
네.
어느 정도 시간을 요하지만 건자재는 만약에 공급이 확정되면 바로 공사가 들어가게 되면 이게 들어가야 되잖아요.
바로바로. 네. 네.
음.
네.
그럼 뭐 제일 첫 번째 들어가야 될 게 시멘트,
아,
음, 네.
철근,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제 건자재 쪽에서 인테리어 쪽이 들어가겠죠.
그렇죠. 예.
아,
네, 이제 그런 어떤 순차적으로 들어가는 분야들이 있으니까 그래서 요즘에 시멘트 쪽이 지금 주목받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철근.
아,
근데 이쪽 분야의 기업들 이렇게 나중에 확인해 보시면 PBR이 대부분 1 미만이거나
네.
아,
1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해요. 그러니까 소위 기존의 가치주라고 <laughs> 이렇게 인기 없는 사양산업 아니야?
어, 네.
이런 인식이 매우 강했던 분야인데요.
아, 맞아요. 네. 네.
어,
오히려 이런 부분들도 한번 이렇게 그 자신의 주식 포트폴리오에 조금 담아서 가져가시는 것도 좀 좋은 좀 투자 아이디어가 아닌가 좀 생각이 듭니다.
어, 와. 네.
그리고 또 하나는 건자재 쪽에서 저는 이제 업종지도에서는 건자재 쪽으로 되어 있지는 않지만 가구 쪽에 있는 한샘이나 그 특히나 현대리바트 지금의 어떤 매수 추천은 아니고요.
아, 네.
그렇죠.
네.
네, 이제 그 기존에 이제 코로나19 때문에 이제 집콕하시면서 이미 한샘이 지난 1년간 충분히 수혜를 받았어요.
눈여겨보라. 맞아요. 많이,
실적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아, 네.
4분기 실적 굉장히 잘 나왔고요. 현대리바트 같은 경우에도 아마 잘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이제 그 현대 홈쇼핑 이쪽에 어떤 같은 식구가 되면서 어떤 인테리어 업계의 어떤 그런 수직 계열화를 이루어냈고요.
네. 네.
그래서 한샘과 같이 어떤 강력한 경쟁자로서 부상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현대리바트도 한번 같이 봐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거기 방금 말씀하셨는데 집콕 뭐 이렇게
음,
네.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면 요즘 언택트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네, 네.
그 보면 저희가 흔히 그냥 아, 인터넷,
음,
네.
뭐 줌 같은 거, 뭐 그다음에 쇼핑몰 뭐 이런 것만 생각했는데 뭐 언택트 관련 그 업군 업종이라고 해야 되나 조금만 소개해 주시고 마무리하면 어떨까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언택하면 이제 제일 첫 번째가 이제 인터넷을 통해서 하는 거니까 이제 인터넷으로서 수혜를 얻는 이제 그런 업종들을 많이 보게 될 텐데요.
음,
대표적으로 이제 인터넷 플랫폼이죠.
음,
네이버라든가 이제 모바일 카카오 이제 대표 두 개를 볼 수 있겠고요.
네.
이제 거기로부터 이제 파생되어지는 일련의 행위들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이제 소비 행위가 일어나죠.
네.
그렇죠.
음, 아,
그래서 결제 업체들. 네, 결제 업체가 네.
아, 그 생각을 못했네.
그래서 NHN 사이버 결제 네, 대표적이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요즘에 이제 그 재난구호금 이렇게 하면서
예, 예, 예.
어,
서울사랑 상품권 이런 것들 많이 나오고, 거기에 이제 대표적으로 들어가 있는 곳이 코나아이.
네.
네, 그 결제 어떤 카드를, 예, 사랑 상품권 카드를 제공하는 업체.
음, 네. 와,
벤사,
예, 요런.
아.
피지사 뭐 이런 애들인가 봐요.
네네네.
어, 어,
예, 이런 PG사들. 예, 요런 이제 결제업체 있을 수 있고, 세 번째로 새벽 배송 같은 이런 어떤
NHN, 네, 네.
어, 그렇죠.
배송 업체들.
아,
그런 새벽 배송 업체들이 요즘 부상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이제 그것과 더불어서 배송을 하니까 택배 물량이 늘어나잖아요.
그렇죠. 예, 그 택배사.
네, 그래서 이제 뭐 CJ 그 택배 같은 어떤, 예, 그런 택배 회사들뿐만 아니라 이제 이런 골판지, 네.
네, 다들.
근데 이제 골판지 회사들은 약간 좀 다른,
아,
아, 좀 애매하긴 한데.
근데 원래, 왜냐하면 이 골판지의 주력은 보통 이제 이 택배 상자라 생각하시는데
네.
네.
그 상자 중에서도 제일 많이 소비되는 분야가 농산물 박스예요.
아, 예를 들어서 뭐 고추 박스 뭐 이런 거.
농산물 박스. 네네네.
아,
근데 이것이 제일 소비되는 시기가 언젠가요? 설날, 추석이죠.
네, 명절.
아, 명절 포장.
그래서 이 골판지 쪽도 이제 업종지도 보시면 이제 골판지 원지와 판지로 나뉘어 있거든요.
네,
그 두 가지를 같이 하는 기업이 있고 어떤 한 분야에 특화되어 있는 기업들이 있고. 근데 이제 그 두 가지 가운데서 요즘에 이제 상자가 쇼티지라고 하다 보니까 상자 쪽에 있는 삼보판지나 이런 기업들의 주가가 상대적으로 좀 많이
네, 네,
아,
올라왔다. 그 이제 마지막으로 더 이제 추천을 드린다면, 그러니까 이제 나의 어떤 그 여유 자금을 평생 동안 좀 안정적으로 굴리는 어떤 주요 재테크 수단으로
네.
음,
주식을 만약 선택하고자 하신다면, 좀 나름의 어떤 올바른 가치관, 어떤 꾸준하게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러니까 이 주식시장에서 생존할 수 있는 그런 가치관을 갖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 네. 아, 거시적으로 이렇게
음.
네,
전체적으로 볼 수 있는?
아, 얘가 지금 좋은 주식인지 좋은 기업인지 한번 판단도 하고, 예, 그렇게 할 수 있는 어찌 보면 가이드서,
네,
네.
예, 그런 느낌으로 한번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제 설명해 주신 게 아마 그런 식으로 받아들여질 것 같아요.
네,
예, 오늘 저희 촬영은 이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